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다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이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칭찬하는 말일까요? 꾸지람하는 말일까요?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보내는 서신서입니다. 갈라디아서는 자유의 대헌장 또는 작은 로마서로 불릴 정도로 그 복음과 율법의 관계를 설명한 교리 서신입니다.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에서 갈라디아 지역의 많은 교회를 개척을 했죠. 고생고생한 끝에 교인들이 복음을 제대로 믿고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그럼 그 전에는 어떤 상태였을까요? 앞에 이십삼 절에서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라고 합니다. 이는 이전에는 율법의 종으로 살았지만 지금은 믿음의 종이 되었다는 걸 의미하죠. 하지만 갈라디아 교인들이 사도 바울의 복음 전파로 믿음의 종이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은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그런 상황에 놓이는 것입니다. 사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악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 하느냐라고 얘기합니다. 이에 사도 바울이 교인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이는 부드럽게 하는 얘기가 아니죠. 사 장 이십 절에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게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라고 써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언성을 높인다라는 의미는 역정을 내고 화를 낸다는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영어 성경엔 어떻게 번역이 되어 있냐면은 change my tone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목소리의 톤을 바꾼다는 거죠. 높인다가 아닙니다. 체인지입니다. 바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난 목소리보다는 지금까지 얘기한 분위기와는 다르게 정색을 해서 차분하게 하는 얘기가 되겠죠. 여러분들이 자녀 타일를 때 어떻게 합니까?
조곤조곤 꾸짖으시죠. 정색을 하셔가지고. 그런 의미입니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영어 성경에서는 What was happened to all your joy? 그리고 What then was the blessing you enjoyed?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영어대로 그대로 직역을 하게 되면은 너의 모든 즐거움에 무슨 일이 있었냐? 네가 누리던 복이 어찌 되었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즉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하나님과의 첫사랑과 함께 누렸던 축복이 지금 어찌 되었냐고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그 첫 믿음의 축복을 지금도 누리고 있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것이죠. 전에 그들이 가졌던 그러한 복된 신앙 자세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의 복음에 대한 처음 사랑이 어느 정도였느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사도 바울에게는 육체의 가시가 있다고 그랬죠. 육체의 질병이 있었는데 그 질병이 뭐 안질이다, 뭐 간질이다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정확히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당시의 풍습으로는 그러한 간질 같은 거는 그 악한 것이고 부정한 것이고 더러운 것이고 그렇게 여겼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가까이 하지 않고 멀리 했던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갈라디아 교인들이 사도 바울을 업신여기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고 나아가 하나님의 천사 그리고 예수님과 같이 대우를 해줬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의 교인들이 바울에 대해서 큰 사랑을 보여준 것이죠. 이에 더 나아가 바울이 고백하기를 십오 절 후미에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을 것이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처음에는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 바울을 사랑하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열정적인 믿음, 바울에 대한 사랑과 신뢰를 가졌던 갈라디아 교인들이 지금은 하나님을 알기 전의 모습으로, 바울의 복음의 말씀을 듣기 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교회에 주시는 말씀 있죠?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하고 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이 말씀은 당시에 에베소 교인들한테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저희들에게도 하는 말씀이시죠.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에 대한 처음 사랑을 지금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지요? 아니, 더욱 열심으로 사랑하고 계신지요? 아니면 갈라디아 교인들처럼 그 처음 사랑이 식거나 잊혀지고 있지는 않는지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너희의 처음 사랑이 지금 어디에 있냐고. 다음으로 너희의 처음 믿음은 지금 어디 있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사 장 구 절이죠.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 교회를 떠난 이후에 달라진 것이죠. 전에는 그렇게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넘쳐 사랑이 가득했던 교회가 지금은 인색함과 비난과 지적과 분노와 아픔과 분열로 가득 찬 교회들로 바뀐 것이죠. 갈라디아 교인들이 믿음을 좀먹는 거짓 유혹을 뿌리치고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예수님 안에 있을 때는 은혜로 판단합니다. 하지만 예수님 밖에 있으면 인간적인 잣대로 사람을 판단하게 됩니다. 이에 바울이 얘기합니다. 갈라디아 오 장 육 절 말씀인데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믿음을 지키는 삶은 곧 버리는 삶이기도 합니다. 아닌 것을 버리고 아닌 것을 포기하는 삶입니다. 다니엘이 포로 생활을 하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융성한 왕의 대접, 왕의 음식과 왕의 포도주를 포기하고 버렸습니다. 아브라함은 고향과 친척과 집을 떠나라는 말씀에 포기하고 다 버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외아들 이삭도 버리고 포기했죠. 세상적으로 지켜야 할 것은 갈수록 많아지는데 나의 믿음은 지금 어디에 있는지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세상의 삶 속에서 세상적으로 지켜야 할 것이 많을수록 더욱더 지켜야 할 것이 오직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처음 믿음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 복음에 대한 믿음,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에 대한 믿음, 복된 믿음의 자리가 제일 우선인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너희의 처음 열심은 지금 어디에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잠언 말씀인데요. 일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거니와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는 익숙해지는 것을 좋아합니다. 익숙해지면 쉽게 빠르게 할 수가 있죠. 잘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익숙해지면 긴장하지 않게 되고 주의력을 떨어지고 안일하게 되죠. 여러분, 익숙함은 양면의 칼날과도 같습니다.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편안함, 익숙함은 좋은 것입니다. 익숙함은 항상 우리에게 소작입니다. 그냥 편하게 가자. 하지만 그 좋은 익숙함 때문에 오히려 소중함을 잃어버리기 쉬운 것 또한 우리들이죠. 지금 우리는 익숙함이라는 늪에 빠져서 소중한 것을 잃고 있지는 않은지요. 주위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제, 그제 생각했던 생각 그대로 자신과 상황을 보면 안 될 것입니다. 같은 시각으로 같은 것을 보면 그 결과는 항상 같을 것입니다. 다른 관점에서 다른 시각으로 보는 습관을 길러야 할 것입니다. 익숙함으로 소중한 열정을 잃으면 안 될 것입니다. 익숙함으로 열심을 잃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지만 더욱 조심할 게 있는데요. 좋은 일에 열심을 내야 됩니다. 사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다음 십팔 절에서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의, 너희를 대할 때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룰 때까지 다시 열심으로 하겠다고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라고 하십니다. 크게 세 가지죠. 열심으로 주를 섬기고 기도와 손 대접에 힘쓰라고 합니다. 주일마다 드리는 예배 생활에 익숙하고 매일 드리는 새벽 예배 그리고 섬김에 익숙해서 혹시 무엇보다 소중한 그 무엇을 잃고 계시지는 않은지, 그 익숙함에 뜨거운 마음을 잃고 계시지는 않은지요, 그 익숙함에 뜨거운 열정을 잃고 계시지는 않은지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희의 열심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세 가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구 눈물을 흘리며 주님을 부르던 그 처음 사랑, 주님을 여러분들의 마음속 깊이 모셨던 처음 믿음, 기쁨에 넘쳐 마음 깊숙한 곳에서 나오는 순수한 열심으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했던 그 시절, 처음에 주님께서 여러분께 주신 그 축복이 지금도 우리 가슴 속에 뜨겁게 있는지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물음을 묵상하시면서 보내는 한 주간, 은혜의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한 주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저에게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엠디엠에스의 조래열 목사였습니다.